야, 야, 아프다. 야, 내 배에 칼만.
많이 아프세요?
이놈의 새끼. 야, 그러면 아프지 그게 간지럽겠냐? 야, 그만 울어. 야, 안 죽어 임마.
죽을지 안 죽을지 어떻게 알아요? 아!
하여튼 이건 뭐 30년간 돌린 감이야. 나 태어나고 나면 내가 너
좋아요.
뭐?
제가 선배 많이 좋아한다고요.
아이 참.
다른 여자 좋아해도 돼요. 평생 첫사랑 못 잊을 선배니까 다치지 말고 죽지도 마세요.
야, 이거 왜 저래?
<laughs>